네, 안녕하세요. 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얼굴을 보고서 잠깐 대화를 할 건데요. 제가 방금 도티 사칭들을 보고 왔어요. 생각보다 꽤 많더라고요. 보고 갔더니만 되게 화가 나요. 왜냐하면 일단 먼저 가장 기본적인 게, 가장 기본적인 형식. 자기가 그냥 도티 그 영상을 그대로 찍어가지고 바로 올려요. 그럼 그대로 악플도 달리죠. 이게 가장 기본적인 일 회 형식. 이 회 형식은, 아니 이 회 형식밖에 없나? 일하고 이. 제가 봤던 것 중에 이 회 형식은 자기가 샌드박스 그 도티 대원이 됐다고 막 하는 사람이 있어요. 봤거든요. 제가 방금 보고 왔어요. 근데 그 사람 <laughs> 죄송합니다. 동생이 그래가지고 <laughs> 그 사람들이 일단 먼저 자기 써니라는 유튜브예요. 그 유튜브 이름이. 근데 이제 그 써니라는 유튜브가 자기가 이제 잠들이 나하고 자기가 들어왔다라고 주장을 하는데요. 일단 먼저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 욕을 안 했어요. 삼, 삼 번, 세 번째. 도티를 사칭하고 욕을 해요. 정말 이거는 진짜 악플을 천 개 달아놓은 그 사람 입장에서는 별로 할 말이 없죠. 제가 똑같이 따라했잖아요. 별로 할 말이 없죠. 아무튼 도티 유튜브나 잡설 유튜브 같은 거 사칭 하시면 안 돼요. 그런 거. 그냥 자기 혼자서 스스로 찍으세요. 물론 인기가 낮을 수도 있고 구독이 낮을 수도 있고 좋아요가 낮을 수도 있고 조회수가 낮을 수도 있어요. 네, 그럴 수도 있죠. 그냥 이런 것도 나쁘진 않아요. 재밌잖아요. 뭐 재미로 취미로 하는 건데 뭐 조금 뭐 그래도 괜찮죠. 어차피 나중엔 그렇게 될 건데. 아주 도티티비 사칭 같은 거 하지 마세요. 그만.